결혼을 앞두고 축복 대신 국민들의 대대적인 비난을 산 커플이 있습니다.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는데요. 함께 볼까요? 불이야, 시뻘건 불꽃 보이시죠? 자세히 보면 사람들이 불꽃과 연기에 맞서 분투하고 있습니다. 인도네시아의 브로모 국립공원인데요. 한 커플이 특별한 결혼 사진을 찍겠다며 이곳을 찾았는데 굳이 색다른 설정을 한다고 불을 질렀다가 화재 사고로 번지고 말았습니다. 불길이 인근 마을까지 번지면서 이 지역 관광지와 도로까지 폐쇄됐고요. 산 면적 50만 제곱미터가 소실됐는데요. 소방관이 불길을 잡는 데만 닷새가 걸렸습니다. 불꽃처럼 뜨거운 사랑을 하랬지 누가 불을 내라고 했나요? 게다가 현지 보도에 따르면 화재 발생 당시 이 커플과 촬영팀은 누구 하나 불길을 잡을 생각은 하지도 않고 계속 촬영에만 몰두한 걸로 알려졌는데요. 결국 촬영을 주도했던 신랑은 경찰에 체포됐고 징역 5년형과 우리 돈 약 1억 원 이상의 벌금에 처할 것 같다고 하네요.